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활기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Monday, December twenty-second, twenty twenty-five. 자, 오늘은요 조금 상황이 달라요. 어제는 누가 쓰고 있는 기계한테 얘기했다면 이번에는 트레이너나 이제 카운터에 가서 이 기계 사용해도 되나요? 이렇게 허락을 받는 네, 그런 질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기계 사용해도 되나요? 이 기계 사용해도 됩니까? 요걸 한번 만들어보고 거기에 따른 답변 해보도록, 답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사용 가능합니까? 가능해도 됐나요? 이런 것들 예전에 배웠어요. 어떤 단어냐? Available이라고, available, available. 이게 사용 가능한 요런 뜻입니다. 그런 형용사예요. 그러면 어, 이 기계 사용 가능합니까? Is this machine, 그 다음에 바로 available만 붙여주시면 돼요. Available. Is this machine available? Is this machine available? 이러면 끝입니다. 네, 이 기계 사용해도 됩니까? Is this machine available? 이 available이 약간 여러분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어, 물론이죠. 사용하십시오. 사용해도 됩니다. You can use it. 사용해도 됩니다. You can use it. 이거 쓰시면 돼요. 자, 자, of course you can use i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물론이죠. 그냥 그거 쓰시면 됩니다. Of course you can use it. 물론이죠. 그거 쓰시면 돼요. Of course you can use it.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 사용해도 됩니까? Is this machine available? 한 번 더. 이 기계 사용해도 됩니까? Is this machine available? 뭐라 그랬어요? 물론이죠. 네, 사용하셔도 됩니다. Yeah, of course you can use it. 물론이죠. 사용하셔도 됩니다. Of course you can use it. 자, 그럼 제가 먼저 질문해 볼 테니까 답해 보세요. Is this machine available? 자, 이번에 여러분들 질문해 주세요. Of course you can use it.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